가장 중요한 한식 된장과 된장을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제품을 보시면 표지에 재래식 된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진짜 그럴까요? 라벨을 한번 볼까요? 정제수, 대두, 소맥분. 여기에 한식 메주된장은 10% 들어가네요. 정제소금, 메주가루, 주정, 천일염, 탈지 대두분, 호박분, 효모분말, 향미증진제, 다시베이스, 종국. 성분을 보니까 어떤가요? 우리가 생각하는 한식 된장이 아니죠. 한식 된장과 된장이 섞인 혼합 된장입니다. 두 번째 제품을 살펴볼까요? 다시마가 들어간 된장이라고 광고하고 있네요. 성분을 보면 메주된장, 탈지 대두분말, 된장, 밀가루, 밀쌀, 정제소금, 다시마 분말, 글루탐산 나트륨, 소르브산 칼륨이 들어가 있네요. 저라면 이런 된장은 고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소르브산 칼륨이 식품을 오래 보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제 장 속의 마이크로바이옴에 끼칠 영향을 생각하면 저라면 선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제품을 볼까요? 원재료가 간단합니다. 콩, 천일염 끝입니다. 라벨 읽는 법을 설명드린 이유는 특정 제품을 강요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. 소비자가 자신의 환경과 필요를 고려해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